어서오세요. 여러분, 연 싸세요. 연 먹어라? 나 바닷가 왔어요. 여기 해수욕장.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나가야 되는데 더위 때문에 무서워서 못 나가지요? 나갑시다. 여기 서산이에요. 서산. 지금 바다 낚시하려고 이쪽으로 왔어요. 아, 잠깐만요. 바다다! 잡혔으면 좋겠다! 회 썰어 먹자. 오늘 외박하는 거야. 고기 못 잡으면 외박 안 할 거야. 오늘 먹을 수 있는 횟감을 잡아야지 외박할 거야. 텐트 가져왔단 말이야. 지금 물 들어오고 있어요. 들물이야, 들물. 자, 용왕님께 비는 마음으로 토닥거리 오랜만에 할게요. 지렁이를 파치겠습니다. 어! 용왕님께 빈다. 지렁이를 한 마리 선물해 드리겠다. 고기를 한 마리 달라. 이 뜻인데, 어. 그럼 진짜 입질 와요. 신기하게. 고기를 잡아서 집에 안 가고 싶은데 고기 못 잡으면 집에 가야 돼. 왜냐면 회를 썰어 먹으려면 고기가 있어야 되잖아. 그쵸? 저는 횟감을 이제 내가 잡아서 고기 썰, 썰어서 텐트를 치고 내가 거기서 회먹방을 하려고 내가 준비를 다 해왔거든요. 여기서 오늘 일 박을 하려면 고기를 잡아야 되고 못 잡으면 집에 가는 거고. 알겠죠? 뭐야. 아, 진짜 대박 입질이다. 뭐냐, 뽕 떨만한 놀래미. <laughs> 이거 놀래미 사이즈 너무 작다. 어? 여기는 왜 이렇게 놀래미가 애기 같아? 여러분, 모기 탈 때는 워셔액.
오!
한 번에 깨끗하게 위를 청소해줘요. 워셔액 원샷! <laughs> 제가 오늘 더위를 엄청 먹었어요, 여러분. 네, 더위를 먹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누구 때문에 더위를 먹었는데 지금. 누구 때문에 더위를 먹었는데 어떻게든 고기를 잡아서 꽝조사 면하려고, 어? 그렇게 방파제에서 뻗팅기면서 낚시하다가 지금 어? 이렇게 시검댕이 되고, 어? 정신도 나가고 멘탈도 나가고 이렇게 된 거잖아 지금. 줄이 왔으면 좋겠다. 들물인데 왜 안 와? 오, 오. 왔다, 왔다. 잠깐만. 걸렸다!
아, 뭐야! 또 안 걸린 거야? 이번에는 내가 캐팅다리 하고 기다렸는데. 뭐냐, 이거. 야! 한입거리잖아! 너무 작잖아! 그래도 효팔이 놀래미 잡았습니다. 미끼를 너무 길지 않게 잘랐는데도 그 끝에만 잘라 먹는 거야. 근데 한 입에 쏙 들어가게 그냥 완전히 쭈글쭈글 넣어가지고 장지렁이를. 그래서 한 입에 딱 들어가게 했거든요. 네, 바늘도 작은 거 쓰고, 그러니까 쟤라도 무는 거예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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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어! 어, 대박! 야, 대박, 대박! 이거 도다리 맞죠? 도다리. 아! 야, 도다리 잡았다! 봐봐. 두 뼘, 내 손으로 두 뼘. 저 여, 남자 손처럼 좀 크거든요? 와, 횟감을 주셨어요! 삼자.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 어, 모기. 도다리, 도다리. 지느러미를 양, 자를게요. 어. 머리 자를게요. 아, 내장 뺄게요. 오, 벗겨진다, 벗겨진다. 내가 지금 힘든 거는 다른 게 아니에요. 어, 회 썬 것도 힘든 것도 아니고, 모기가 지금 열 마리가 저를 괴롭히고 있어요. 엄청 물렸어요. 허벅지 있는 데라. 살려주세요. 제가 해산물은 다 손질하거든요. <laughs> 해산물 손질을 할 줄 아는데, 회도, 회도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회는 손질을 뭐 되게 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고등어 같은 거 잡고 뭐 잡으면 제가 썰어 먹을 줄 알아요. 어, 이거 진짜 씨. 쭉이 안 된다, 진짜 쭉이. 어, 이게 힘든 거야, 이게, 이게. 내가 오늘 힘이 다 떨어졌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 힘들다, 진짜. 회 하나 먹겠다고 아주 애쓴다, 그죠? 그래도 이렇게 해야지 많이 먹어. <laughs> 벗겼어! <laughs> 어! 벗겼어! 와, 제가 고추하고 마늘하고 된장하고 생와사비 가지고. 어머, 웬일이냐. 여기 이렇게 view가 죽인다. 대박이다. 이렇게 깨끗이 닦을게요. 음. 도다리 비싸잖아요. 그쵸? 야, 야, 그래도 이만한 사이즈. 어머, 빵이 좋아요, 여러분. 빵이 좋아요. 저는 초장보다 회간장에다가 와사비 먹는 걸 진짜 좋아해요. 가운데 척추 있으니까 어, 진짜 살 아깝다. 나 미쳤네. 그냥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래야지 내가 실수를 해봐야지. 아, 내가 그때 이렇게 썰어가지고, 어, 그지같이 썰었구나. 어? 어? 썰었어. 두껍게. 우선은 한 점. 아니, 배는 뼈가 없네. 어? 오, 살 겁나 많아. 오, 오, 살 많아요. 자, 어, 다 했어요. <laughs> 자, 양 많이 나온다. 어? 어, 나 이제, 어, 회, 칼질도 좀 잘하는 것 같아. 어, 양 많이 나오는 거 봐요. 이거 보여요? 양 많이 나와요. 와, 대박이다. 포장마차에서 해산물 손질하고 해봤기 때문에 회치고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자, 완성! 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따라다라따, 따라, 따다다다따. 맛있겠죠? <laughs> 이 정도면은 처음 도다리 떴는데 잘 뜨지 않았어요? 어, 진짜 맛있겠지? 오, 이거 붉은기 도니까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치? 효파리가 썬 도톰한 회. 자, 여기다가, 어머, 와사비, 생와사비. <laughs> 센 걸 좋아해요, 제가. 음, 잘 썰었다. 어머, 좀만 더 하면 횟집 차려도 되겠다. 진짜 대박이다. 한 입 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아우, 소주 먹고 싶다. 어쩔 수 없어. 음, 잘 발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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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음, 다 먹었어. 음, 엄마. 음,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 노래 한 곡. 자, 오늘도 효팔언니 간다. 효팔언니 낚시방송 원투낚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잘 가라. 나를 잊지 마. 아, 잊지 마세요, 효팔이. 들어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지렁이 샷! 아, 아 힘들어. 아, 십 년 또 늙었어.